여러분, 뒤졌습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겠습니다. 또 몇 됐는데? 수억 쓰겠는데 여기? 반갑습니다. 주행남입니다. <laughs> 다니면서 술 먹는 주행남입니다. 이번에는 나키진?
응, 나키진.
나키진 성터에 왔습니다.
성터. 겁나 더워요.
유네스코에 등록이 돼 있다고 하고 겁나 덥습니다. 매표소 표를 끊고, 이게 뭐 오키나와의 만리장성이래요. 그래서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어. 입장료는 성인 600엔, 6,000원 정도입니다. 당당한 성인. 박살 날 것 같은데 이거? 뭐 또 이렇게 소화시키고 뭐 먹으면 되겠죠? 자, 정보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13세기경 세워졌다고, 여기가 왕궁이자 성의 역할을 했던 곳이라고 하네요. 성벽의 길이는 1.5km. 그래서 오키나와의 만리장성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남자 둘이서는 오지 마세요.
<laughs> 셋이서도 오지 마시고 넷이서도 오지 마시고. 그럼 이거 누구랑 와야 돼? 아, 여기는 그 어르신들.
아니 저기, 아니 저기
여기는 그냥 어르신들 오면 좋아할 것 같은데. 어머야 <laughs> 시원하대. 등목하고 싶네. 수도가 보니까. 여러분들은 몇 살인가요? 여러분들은 수도가에서 수돗물을 먹었나요? 체육 시간에?
루트
네. 여러분들은 물을 떠왔나요? 주전자에다가?
갈탄 받아오고.
갈탄 받아오셨나요? 조개탄? 여러분들은 폐품을 거두셨나요? 여러분들은 <laughs> 우유 급식을 <laughs> 하셨나요? 아, 이거 보러 오는 거네. 보세요. 자, 감상 들어갑니다. Nope. 나키진 옛성터입니다.
멀리까지 바다 보이는 거. 그리고.
돌아가죠 이제. 네. 여러분 여행 좋아하시니까 보고 계시겠죠? 여행은 멤버가 잘 맞아야 됩니다. 나는 졸라 가기 싫은데 <laughs> 가자 그러고, 나는 졸라 계속 먹고 싶은데 그만 먹자 그러고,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여행은 5일 이상 다니면 싸우는 경우 실제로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것들을 주의하시면 좋습니다. 이유는 있어요. 왜냐면 여행을 오면 환기할 때가 별로 없거든요. 거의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숙소도 따로 잡으시고요. <laughs>
남자 둘, 숙소 둘.
네, 환기를 따로 하셔야 됩니다. 나가보겠습니다. 아, 좋네. 딱 소화시키기 좋은 코스네.
어.
여기는 코우리 대교 앞에 있는 푸드트럭입니다.
はいこんにちは. 뭐 맛있어요?
어.
<laughs> 추천!
<laughs> Drink?
아니 먹는 거.
저기 저거 먹을 거지?
호트도그?
핫도그? 그래, 그럼 나는 믿을래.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
One?
나 핫도그.
One?
and 롤 타코 one.
롤 타코 one?
예, 맥주 먹을 거야?
당연하죠. 드래프트가 있고 7호가 있구나. 7호. 이렇게 하면 됩니다.
2400.
24,000원. 오. 와, 진짜 미쳤어. 알라토. 와, 끝난다.
이 갬성.
그렇죠. 앞에 바다, 탄수화물과 고기, <laughs> 술. 이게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먹어보겠습니다. 핫도그.
잘 구웠다, 빵.
맛이 없겠습니까 이게? 와, 이렇게 생겼어요. 아, 잘 먹었습니다. 여기는 시사이드 빌리지 세크로 라는 요런 집이었습니다. 맛있네요. 네, 호우리 대교를 오실 분들은 한번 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호우리 대교로 드라이브 가볼게요. 아, 잘 먹었다. 그러니까 애초에 그 오키나와 편 오프닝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초반에 되게 잘 좀 쉬고 올라고요 이랬는데 베스트네요. 거기에 가장 부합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의 흐름이 느껴지십니까? 여기저기 되게 많이 다니고 있어서 시간의 흐름이 저는 아주 짧게 느껴지는데, 이번에는 오키나와에서 아주 유명하다고 하는 오키나와 완 도너츠를 왔습니다. 치즈, 초콜릿,
빵 한 네 가지 골라서 이따가 내일도 먹을 수 있으니까 숙소로 가져갈까? 어때?
아침 다른 거 먹으면 안 돼요? 빵 말고 맛있는 거. 잠깐만요. 이거 한번, 아, 사타안다기가 오키나와에서 먹는 전통 도너츠의 이름이래요.
아, 그럼 먹어야지.
오키나와어로 설탕, 기름, 튀김이란 <laughs> 뜻이래요. 근데 그게 도너츠지 뭐.
Sugar plain?
꽈배기란 뜻이구나. 이게 plain이구나.
Plain. 어. 초콜릿 하나, plain 하나.
초콜릿 하나, plain 하나. Two bread, two 아이스크림 세트.
800엔이에요. 두 개.
두 세트에 4,000원 세트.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갑시다.
갑시다. 차 안에서 먹는 아이스크림 먹방입니다. 사타 안다모 빵과 아이스크림입니다. 이게 sugar cane이래요. 도너츠 가게인데 도너츠가 맞겠네. 이 빵 뜻이 아까 들으셨죠? 설탕, 기름. <laughs> 근데 그게 우리나라로 치면 도나스잖아요. 그게 꽈배기나, 그지?
꽈배기 도너츠.
꽈배기. 빵부터 먹어볼게요 먼저.
그냥 도너츠.
딱 그냥 똑같네 그거랑. 여러분 아시는 그 꽈배기 설탕 뺀 거야. 아, 아이스크림 먹어볼게요. Sugar cane 아이스크림입니다. <laughs> 뭔지 모르고 먹어. 모르겠어요. 둘 다 남자라서 단 디저트를 좋아하는 여자분들이라면 이걸 달다고 안 느낄 것 같아요, 별로.
달아요.
나한테 달거든요.
나한테도 엄청나.
<laughs>
나 아이스 그 아메리카노밖에 안 먹는 사람인데.
아, 그거 아메리칸 빌리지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메리칸 빌리지에 이제 숙소에 풀고 진짜 무슨 급속 충전 완충 말고 한 20% 채우는 것처럼 잠깐 잤고요. 저녁 부시러 나오고 있습니다. 스테이크를 먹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평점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야키니쿠?
그래도 스테이크 야키니코.
야키니쿠?
야키니코?
고기가 다 고기 아니겠습니까? 고기는 고기서 거기다. 정말 구린 멘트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어우.
어.
아, 오케이. 예. 이거 아시죠? 예전에 했던 것처럼 QR코드 스캔하면은 앱으로 주문할 수 있습니다. 자, 소고기 먼저 가겠습니다. 우설.
우설 하나 먹고.
우설 하나.
갈비.
갈비 맛있더라고요. 갈비 하나, 로스 하나.
갈비 하나, 로스 하나, 그 다음에 하라미 한번 먹을까?
그래, 특상 하나 먹어보자.
어.
김치 있고, 김치 하나, 오이 김치 하나 먹어볼까요? 이렇게 또 썸네일 하나 건졌고요. 아, 나왔다.
우설.
똑같은 거.
아, 손님의 혀를 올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만 먼저 올리겠습니다.
네 점을.
Beef loin and beef kalbi.
아, 가루비.
네.
こっちがカルビ。
아, 가루비.
Beef loin.
아, 오케이. Beef loin. 여러분, 뒤졌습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겠습니다. 또 한 점 먹어보겠습니다. 한 점과 한 장. 소혀부터.
맛은 있는데 최상급은 아니야.
그러네. 살짝 질긴데 그래도 냄새 나거나 이러진 않아.
음.
역시 고기야. 이거 먹을게요. 이게 특상 하람이래요. 제일 비싼 거. 6점에 만 얼마였어요?
2만 원.
2만원. 몇 됐는데? 수억 쓰겠는데 여기? 하이볼입니다.
하이볼은 아니에요?
내가 일본에서 먹어본 하이볼 중에 제일 맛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근데 여기가 다 만석이에요 지금 자리가. 어쨌든. 아, 그게 아니라 안쪽엔 자리가 없는 것 같다.
나 안쪽 자리가 없어.
그러네. 여기는 야외 좌석이 있네 이러고 왔는데 그게 아니라 안쪽에 자리가 없는 거네. 나 이거 너무 좋아요.
음, 음,
맛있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류를 항상 팔더라고요. 폰즈에 묻혀놓으면 뭔지 알죠?
음.
가성비 좋게.
야, 고기 비판 바꾸고.
이거면 두 병 각이지. 두 병 각이지.
주행남 구독자 1000명 되면 1000명 찍으면 라방 한번
네. 하겠죠.
술집에서 열죠.
해야죠. 네.
지금까지 주행남 나왔던 모든 게스트들 다 모아갖고 정말 육두문자의 남발의 파티를
그리고 <clears throat> 다 경찰서에서 마무리. <laughs> 다 경찰서에서. 맛있다 근데 나쁘지 않네. 근데 가성비는 안 좋은 집인 것 같아요 솔직히. 근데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여기는 그런 거예요. 그 부산이나 여수 앞에 포장마차촌 있잖아요.
그냥
개바가지인데 그냥 뭐 근데 맛이 없진 않아요.
분위기니까.
맛이 없는 건 아니야. 맛이 없다고 할 수는 없고 그냥 좋지 않아요.
자, 그러면 다시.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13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 많이 나온 거죠. 많이 나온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비슷하게 술값이 거의 절반을 차지한다.
그러니까 여행을 할 때는 술을 적당히 먹는 사람하고 다니는 게 베스트야.
주행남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한국에서 술을 먹었는데 술값이 반이 나오진 않잖아요. 안주가 반이 이상.
자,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술을 뭐 적당히 먹고 음식을 드시면 아마 저희보다 훨씬 적게 나오실 거예요. 근데 그렇죠.
그래도 한 7만 원, 8만 원 정도.
그 정도까지 나와야죠. 오늘 1등 뭐예요?
돼지요.
저도요.
돼지요.
<laughs> Worst는?
진짜 강추.
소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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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혀가 냉동 소혀라.
<laughs> 아 근데 돼지도 냉동이었을 거야.
아, 근데
그래서 오늘은 돼지가 확실히 이겼다. 제가 이겼네요. 라는 느낌인 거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행남이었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아니면 댓글. 즐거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만나요. 바이.